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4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8년 12월 19일 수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2월 19일 수요일, 월요일 17일에 맑은 정신에 성경 공부를 하고 싶었다. 그래서 집에서 나가는 길에 샷을 추가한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온누리교회에서 커피를 또 마셨다. 카페인 섭취로 전혀 잠이 오지 않고 맑은 정신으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었다. 밤에 있는 중국 아이돌 예능 수업도 아주 잘 마쳤다. 그러나 문제는 과다한 카페인 복용으로 잠이 오지 않았다. 본래 새벽 5시에 알람을 마치고 자리에 누웠는데 새벽 2시가 되도록 잠이 오지 않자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다음 날, 그러니까 어제 아침에 노래교실 송년회 MC가 있어서 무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알람을 7시에 마치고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한 채 일어나 8시가 조금 넘은 시간 인천의 노래교실로 갔다. 무대에 오르기 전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덕분에 행사를 무사히 마치고 난 후 성경 공부의 마지막 수업이 있는 온누리교회로 갔다. 매니저분께 온누리교회에 나를 태워달라고 부탁을 하고 가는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매니저분의 친인척분께서 목사님으로 계시는 교회에 간증을 해줄 수 있냐는 말을 했다. 그 매니저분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세상에 치우쳐 사시는 분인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 좀 의아하기도 했고 어쨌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경험하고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아직은 믿을 준비가 안 됐다는 이야기를 했다. 그렇다면 언젠가는 믿을 수 있다는 이야기 아닌가? 내 주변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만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나의 잘못된 행동이나 말 때문에 천국 구원의 문을 닫을까 조심스러워진다. 내가 믿지 않던 시절 그런 이유로 더 굳게 마음을 닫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본래는 매주 월요일이 수업인데 다음 주는 월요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이므로 어제 화요일로 당겨서 수업을 한 것이다. 성경 공부를 모두 마치고 이혜원 목사님과 짧은 감사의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몇 분들과 짧은 교제를 나누고 집으로 왔다. 그런데 신기한 일은 성경 공부를 하는 그 시간, 특히 월요일 17일에 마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느껴지는 평안과 행복함이 느껴졌다.
그냥 이유 없이 편안해지고 좋고 마치 좋아하는 어른을 만났을 때 그에게 잘 보이고 싶은 착한 마음? 점점점점. 암튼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드는 그런 기분이 들었다. 특히 성경 공부 전 찬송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412장 내 영혼에 그윽히 깊은 데서를 드릴 때 그런 기분이 들었다. 난 알 수 있었다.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점점점. 성경 공부의 시작은 찬송과 기도로, 그리고 마칠 때도 기도로, 어찌 보면 말씀이 긴 예배를 드리는 것과 같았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 그리고 만나기 위해 우리가 모이면 그 자리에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알 수 없는 그런 기분이 있다. 이성이나 동급의 친구들에게는 느낄 수 없는 내가 좋아하고 나를 인정해주는 나보다 높은 어른을 만났을 때 그에게 칭찬받고 싶고 마음이 착해지고 하는 아주 묘한 기분이 있다. 난 그 기분을 느낄 수 있다. 그런데 그 기분이 어제 성경 공부를 마칠 때 또 들었다. 착해지는 기분을 넘어 설레임과 아주 기분 좋음, 점점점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분이다. 술을 마시고 좋아지는 기분과는 완전히 다르다. 막 신나고 기쁘고 점점점. 어떻게 이런 기분이 들지? 할 정도로 내가 의아해질 만큼의 기분이 들었다. 그런데 그 기분이 좀 사그러들더니 11시쯤 잠들어 새벽 3시에 잠이 깼는데 또 기분이 좋았다. 일어나 옆방에 가서 유튜브로 간증과 말씀을 듣다 5시가 되어 교회로 갔다. 평소에 하듯이 기도하고 싶지 않았다. 그야말로 말이 필요 없었다. 하나님, 이 기분이 뭐죠? 감사합니다. 죄 많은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신 이 기쁨과 설레임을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성령님이신가? 복음의 기쁨인가? 잘 모르겠다. 하지만 감사하다. 주셨으니 이제 내 거 잘 받겠습니다로 내 생각이 멈추지 않았다. 그럼 이건 내 생각이 아닐 수 있다. 그렇다. 난 인색하다. 누구에게 잘 주지 않는다. 성령님이 주시는 복음의 기쁨이 이런 것일까 생각해 본다. 성령님이 오시는 방법과 은사를 주심도 모두 다르다고 이혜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 솔직히 성령님이 오신 것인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 나에게 생긴 기분의 변화임은 틀림없다. 기분이 좋아지려고 다른 방법을 취하지 않고 성경 공부를 한 것이 다임으로 확신할 수 있다. 이젠 속으로 평안, 소망, 기쁨, 그 다음은 무엇을 주실지 기대가 된다.
주신 상에 연연하지 않고 더 가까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더 누릴 것이다. 참, 정말 이상한 일이 생겨서 말씀을 받아 적는 노트에 가로 열고 기쁨, 눈물 가로 닫고 이렇게 메모해 두었다 기록하려 한다. 새벽 예배에 들었던 내 기분이 내 얼굴에 나타났는데 눈을 감고 앉아있는데 입에는 미소가 띄워져 입꼬리가 올라가고 눈에서는 눈물이 났다. 이게 기쁨의 눈물일까? 아무튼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이젠 살아계시는 정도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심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 오늘 조곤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15절 말씀이다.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적진 속에서 아군의 역할을 하는 오바댜, 하나님의 말씀을 칼같이 지키며 등불을 밝히는 선지자 엘리야, 그리고 나쁜 왕 아합이다. 아합 왕은 이방 여인 이세벨의 꼭두각시였다. 이세벨의 악행을 기록하고 있다. 13절 말씀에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선지자 엘리야가 나타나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한 지 3년이 지났다. 그 이야기는 아합 왕이 3년을 기다리는 동안 회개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이다. 아합은 땅의 일을 땅의 것으로 풀려고 하면 안 됐다. 땅의 일을 하늘의 뜻으로 풀었어야 한다는 것을 몰랐다. 하나님께 회개했어야 한다. 10절 말씀에 오바댜가 선지자 엘리야를 죽이려고 온 나라를 뒤졌으나 엘리야를 찾지 못했다. 5절 말씀에서는 3년 동안의 기근으로 백성이 죽게 생겼는데 아합이 오바댜를 시켜 자신의 짐승을 위해 물의 근원을 찾겠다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한다. 문제를 푸는 방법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인데 역시 땅의 일을 하늘의 뜻이 아닌 땅의 일로 풀려고 한 것이다. 3절 말씀에 아합의 왕궁 맡은 자, 오바댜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의 이름으로 아합의 비서실장이었다. 4절 말씀에서는 오바댜가 선지자를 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그렇다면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오바댜가 어떻게 고위직에 오를 수 있었을까? 그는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었을 수 있다. 오바댜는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의인의 길을 향했다.
왜 당시 우상숭배로 엉망이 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폐역하시지 않았을까? 하나님께서는 오바댜 같은 의인으로 심판을 유보하신 것이 아닐까? 오늘날 우리 사회는 교인은 많은데 참된 신앙인이 없다고 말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켜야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오바댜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 7절 말씀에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나 한눈에 그를 알아본다. 8절 말씀에 선지자 엘리야가 아합에게 내가 여기 있음을 알리라 한다. 9절 말씀부터 12절 말씀까지 오바댜는 아합에게 엘리야의 말을 전했는데 여호와의 영이 엘리야를 이끌어 그 전처럼 그를 찾지 못하면 자신이 아합에게 죽임을 당할 것을 걱정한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말을 믿고 따르지 못했다. 그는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늘 조심스러워했다. 오바댜의 이런 행동에 엘리야는 15절 말씀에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한다. 오바댜는 숨은 신앙이었다. 믿기는 믿는데 비밀로 믿었다. 기회주의적이고 소극적인 신앙이었던 것이다. 너무 앞뒤를 쟀다. 그에 비해 엘리야는 직선적 믿음으로 순종했다. 오바댜는 행위 신앙이었다. 일 중심의 신앙, 하나님의 일을 하며 영적인 자위를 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순종과 예배의 믿음을 살았다. 그것은 바로 말씀의 힘이다. 나중에는 엘리야도 인간의 나약함을 보이지만 오늘의 말씀에서는 엘리야가 옳았다. 말씀이 임해야 한다. 말씀이 살아있는 적극적인 신앙으로 살아야 한다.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와 하나님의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말할 수 있는 원석이로 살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은 원석이가 되자. 오늘은 본래 새벽 기도를 마치고 임동원 목사님과 1대1 양육훈련이 있는데 목사님께서 마산 장례식장을 가시는 바람에 다음 주로 공부를 미루었다. 오늘 나는 구미로 내려가 우리 회사 대표님 지인의 결혼식 사회를 보고 그 지인의 부탁으로 밤에 일을 하나 더 하고 구미서 자고 내일 대구로 바로 가서 대구 MBC 라디오 공개방송을 마치고 저녁에 돌아올 생각이다. 그러므로 내일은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할 것 같다. 제가 다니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십시오. 제가 서는 모든 무대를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에 엘리야와 오바댜의 신앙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나의 신앙을 자신 있게 드러낸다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일기에서도 이야기했듯 믿는다고 말했던 사람들의 옳지 못한 모습을 통해 저는 기독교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내가 오히려 구원의 문을 닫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늘 두렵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자로 저의 신앙을 잘 지키며 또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